여호와의 회의, 야훼의 회의, 어전 회의고요. 천상의 회의입니다. 천상의 회의. 하나님께서 천상의 회의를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여십니다. 우리는 그 회의에 초대받은 회원들입니다. 우리가 무슨 이 회원권 살려고 돈을 모으거나 지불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피 흘리셔서 우리를 주님의 회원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가 멤버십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 초대하신 거예요. 너희가 내 회원들이다. 너희의 자격 때문에 내 회원이 된 것이 아니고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회원으로 간주하노라. 칭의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회원으로 칭해 주셨습니다. 의가 없는 우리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의 행함으로 그 의롭다 하심을 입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불의하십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게 없이 주님의 회원이 된 것이 하나님이 불의하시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아들을 죽이심으로 대가를 지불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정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을 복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값을 지불하셨기 때문에 계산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저 공짜로 주님의 회원들이 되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염치 없이 주님의 회의 가운데 들어가서 주님의 마음을 알 수 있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주님과 함께 주님의 그 친밀함 가운데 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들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로 말미암아 하나님 기대하시는 게 있어요. 그들이 가는 곳곳마다, 그들이 가서 말하는 그 영역들마다 생명이 흘러가고 예수님의 이름이 선포되고, 그래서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또 다른 회원들이 하나님 세워지기를 하나님 기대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회의에 참석하지 않고 그 음성을 듣지 않고 그 친밀함을 거부, 거부하고 그냥 자기의 지식대로 경험대로 정신없이 분주하게 그렇게 세상에서 나가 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님이 기대하시는 것과 다른 삶을 산다면 그 지역은, 그 영역은, 그 세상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열심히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의 회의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회의, 나의 회의, 하나님의 회의, 그 주님의 council에 참여하셔서 거기서 나오는 안건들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 때, 그때 비로소 세상 가운데 주님의 마음이 풀어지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이 예배 시간이 여호와의 회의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이 시간뿐만 아니라 모든 골방에서의 주님과의 그 친밀한 시간들, 그것이 다 여호와의 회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방에다가 붙여놓으세요. 방에다 회의장, 방문 열고 딱 들어가면 거기서부터 주의 임재가, 집 안에, 집 문 앞에 써 붙여놓으세요. 여호와의 회의장. 주님이 임재하시고 그 집 안에서는 여호와의 회의가 계속 이루어지고, 그래서 그 회의로 말미암아 그 문 밖에 나가는 그 순간부터 여호와의 말씀이 온 땅에 걸어가는 모든 곳곳마다 풀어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녀들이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자녀들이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하지도 않고 다름질하는 인생 되지 않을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또 사랑하는 한 사람 한 사람, 교회들이, 특별히 우리 목사님들이 그렇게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하지도 않고 말씀 증거하지 않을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피차 그렇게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뜻만 오롯하게 이 세상 가운데 풀어질 수 있게 되기를 피차 기도하십시다. 그것을 사모하십시다.